또 이번 22대 국회는 출범과 동시에 그냥 1일 1특검 하고 있다. 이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특검 남발하고 있죠, 지금.
예, 특검을 남발하고 있다는데 제가 진짜 직접 들어가서 한번 봤습니다.
네.
이미 뭐 보도도 많이 났는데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에 들어가가지고 정말로 어떻게 나왔나 확인을 해봤더니 진짜로 5월 30일이 국회 첫 개헌한 날이잖아요.
네. 네. 네.
5월 30일 날 제일 먼저 올라온 특검 법안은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의 검사, 장관 재직 시 비위 의혹 및 자녀 논문 대필 등 가족 비위 의혹 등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에 관한 법률안 해서 누굽니까?
박은정, 조국혁신당.
조국신당의 박은정 검사 출신, 성남지청장 했던, 성남지청장 해가지고 성남FC 수사 엄청 오래 걸리게 했던 박은정 의원이 대표 발의한 안이 특검 법안이 5월 30일 국회 개헌 첫날 나왔고,
네네네. 네. 그렇죠. 그 박은정 검사의 남편이 또 다단계 관련돼 가지고 그 사건을 수입했다가 논란이 또 됐었죠.
그렇죠. 그렇죠.
사건 한 방에 20몇 억을 받아가지고 난리났었습니다.
그분입니다. 그렇죠.
네.
그게 이제 그걸 조국 혁신당에서 했고, 그리고 같은 날 박찬대 의원 원내대표가 이른바 채상병 특검법 발의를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둘째 날 5월 31일 날은 봤더니 자, 이성윤 의원입니다. 이성윤 의원이 뭐 했냐? 저희 문재인 정부 시절 서울중앙지검장을 했던 이성윤이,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의 경희대 직속 후배인 이성윤 의원이 윤석열 배우자 김건희 주가 조작 의혹 등과 관련된 특별검사 임명에 관한 법률안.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세 번째 날, 어제죠.
네.
어제 세 번째 날은 이것 때문에 지금 말이 많은 거죠. 김성태 대북 송금 사건 관련 이화영, 김성태에 대한 검찰의 허위 진술 강요 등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에 관한 법률안. 그러니까 대북 송금 이화영 특별, 그러니까 이화영을 조사한 검찰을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수사하겠다 라고 하는 걸 냈는데 저걸 누가 냈느냐면은 이성윤 의원이 낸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검사 서울중앙지검장까지 했다는. 말이 안 되는 게 김건희 수사는 본인이 문재인 정부 시절에 거의 1년 동안 탈탈 털었잖아요.
그렇죠. 네네.
도이치모터스 국가 조작이나 이런 거.
네, 탈탈 털고도 그때 기소를 못했죠.
본인이 기소 못했잖아요.
네, 예, 못했죠.
만약에 그런 식이면은 그 밑에 검사를 수사하는 특별검사 한다면은 이성윤을 특별검사 수사, 이성윤 검찰을 수사하는 특별검사라도 또 새로 임명을 해야 되나요?
<laughs> 특검에, 특검에, 특검에.
그게, 예, 이런 어이없는 걸 하니까
<laughs> 네, 네.
말이 안 되는 특별검사들을 이렇게 남발을 하니까 특검에는 특검으로 맞서야 되잖아요.
이성윤 의원이 그때 검사 시절에 해야 할 그 기소는 안 하고 반대로 안 해야 할 기소들을 뭉개가지고 안에서 성토가 엄청났습니다.
예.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해 그 특검은 그걸 특검해야 된다니까 또.
예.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그 특검 해야 돼요. 예.
국민의힘 아이디어.
아, 예.
<laughs>
<laughs> 제가 한번 미디어특위에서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아이디어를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말로 저런 식으로 대북송금, 사실 대북송금 특검 좀 하자는 이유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모레 6월 7일 날 금요일 날 이화영 선고가 나오는데 그 이화영 선고에서 800만 달러 대북 송금한 거에 대해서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에게 보고했다.
이화영 선고 나오죠? 네. 네.
그게 나오면 그건 바로 이재명 대표의 그 대북송금 피의 사실로 전환이 돼버리잖아요.
네. 그렇죠. 예.
아주 명명백백한 증거가 되지 않습니까?
네네.
그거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특검법을 저렇게 발의를 해놨기 때문에 만약에 선고가 그렇게 나오더라도 아마 저 특검법을 근거로 인정을 안 할 겁니다. 그동안에 술판 의혹 엄청 주장했잖아요.
네.
그거 다 판판이 깨졌잖아요. 뭐 술을 마셨다 했다가 안 마셨다 그랬다가 뭐 검사실 방이 보인다고 했다가 안 보인다고 했다가 했기 때문에 그 술판 술자리 의혹은 완전히 깨져버렸고, 그러니까 저기 이른바 민영배 단장 해가지고 그 뭐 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 사람들이 지금 이 특검법을 발의했는데 저걸 근거로 6월 7일 날 나올 이화영 선고를 어떻게든지 무력화시키고 이재명 대표 재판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기소를 한다거나 구속영장이 다시 청구되거나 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는데, 참, 네.
안 보인다 했다가 막 너무 노골적으로 이재명 극일 체제를 보유하기 위한 그런 특검법을 너무너무 발의를 해서 너무 참 이게 뭐라고 말해야 될 정도로 너무 노골적이다. <laughs> 참 그런 말밖에 안 되고, 이게 6월 7일 날요, 이화영 의원이 그 선고가 유죄로 인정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그러면요, 바로 이재명 대표의 기소로 이어지고요, 이재명 대표가 비례해서 유죄될 가능성이 되게 높아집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 본회의에서 또 한 번 영장 이제 청구에 대한 이제 동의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 현재 상황이긴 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이미 공천도 다 끝났고 공천권을 가진 당대표가 아니라 지금 사실 우리가 추미애 국회의장 안 되는 거 봤지 않습니까?
네. 나가게 봤죠? 예, 예, 봤죠.
그러면 그 다시 체포동의안, 본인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올라오는 사태는 이재명 대표는 진짜 싫을 거예요.
그치, 싫죠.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른바 자기 대장동 변호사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지금 진짜 방탄 특검, 이건 진짜 방탄 특검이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대장동 또 변호사들, 그분들이 공천받아서 당선된 다음에 지금 상임위를 다 법사위로 전진 배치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아니 이래 됩니까? 그러니까 <laughs> 본인 재판과 관련된 변호사들을 국회의원을 만들더니 그 국회의원 된 사람들을 또 법사위에 배치시키고.
야, 근데 지금 조금 이제 다른 얘기이기도 한데요.
예.
이러니까 김호중 씨가 지금 과하다는 얘기를 듣는 거예요. 권력이 있는 분들은 뭐 저렇게 이재명, 조국 같은 분들은 저렇게 밖에 나와서 계속 재판을 받아서 계시고, 김호중 씨 같은 분은 권력이 없다고, 뭐 물론 이제 그 사람 잘못한 건 명백합니다.
예. 자, 그렇죠.
하지만 어쨌든 그 팬들 입장과 그리고 당사 입장에서는요, 뭔가 불공평한 거예요. 더 명백하고 더 많은 증인과 증언과 자료가 있는 그 피의자들은 밖에서 저렇게 활개칠 수 있도록 하는데 왜 김호중은 구속되어야 되느냐, 이런 얘기가 나온 게 법인 만민 앞에 평등하지 않다, 이런 인식을 지금 심어주고 있는 거고, 그거를 좀 더 강화시키려고 이렇게 특검도 하고 법사위에 대장동 변호사 배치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맞아요. 예. 참, 그러니까요.
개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추경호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 얘기를 했죠.
예, 예.
진짜 방탄정치다. 이재명 방탄특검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참 이게 과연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저 김민전 의원이 그 김건희 특검이라는 게 나오니까 삼김여사 특검 하자 그래가지고 일종의 그게 그냥 말로만 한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현실화되기 시작했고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렇죠.
이게 민주당에서 정말로 상상할 수 없는 특검법까지 발의를 하니까 어제 마침 또 김정숙 특검까지 결국 발의가 됐고 하필 그 시기에 또 문재인 회고록을 통해서 여러 가지 김정숙 여사 전 대통령 부인에 관한 얘기들을 환기를 시켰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그러면서 뭐 타지마할 전용기 단독 외교도 나왔고 또 그동안 전주지검에서 수사하고 있었던 문다혜 관련 내용들도 뭐 돈거래 관련이든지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네, 네.